지난주 금요일 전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전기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복습해보고 일 단원 물질의 구성에서 원소기호가 중요하기 때문에 원소기호에 대한 문제를 과제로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 간단하게 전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라고 하는 것은 전자가 이동하면 생기는 에너지가 전기입니다. 전자가 이동합니다. 전자가 이동하면 생기는 에너지다. 그럼 전자는 우리가 원자의 구조에서 배웠습니다. 이 모든 물질은 분자로 되어 있고 분자는 원자가 모여서 이루어진 것이죠. 그러면 이 원자는 원자핵과 그 주위를 전자가 돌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전자가 이동을 하게 되면 생기는 에너지가 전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될 것은 전자의 이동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정전기이고요. 두 번째 이동 방법은 전류입니다. 그래서 이번 단원의 전기 부분에서 정전기와 전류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 겁니다. 그럼 정전기는 전자가 한 번만 이동하고 멈춘 것입니다. 그래서 정전기라고 합니다. 전자가 한 번만 이동해서 멈추는 전기, 그게 정전기입니다. 전류는 전자가 물 흐르듯이 계속 흘러가기 때문에 전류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기 단원을 배울 때 정전기와 전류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데요. 자, 정전기는 마찰전기와 정전기 유도에 대해서 배우게 되고, 전류에서는 전압과 저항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그럼 먼저 정전기의 한 종류인 마찰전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찰전기는 서로 다른 두 물체 사이에 마찰로 발생한 전기를 말합니다. 우리가 전기력이라고 하는 것 먼저 살펴보면 전기를 띤 물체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죠. 다른 종류의 전하 사이에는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작용하고, 같은 종류의 전하를 띤 물체 사이에는 서로 밀어내는 힘이 작용합니다. 여기와 마찬가지 그림과 마찬 보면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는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작용하고, 마이너스 전하끼리는 서로 미는 힘이, 플러스 전하끼리는 서로 미는 힘이 작용합니다. 자, 우리가 대전이라고 하는 건 물체가 전기를 띠는 현상을 대전이라고 하고요. 전기를 띈 물체를 우리가 대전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물체가 대전되는 과정, 전기를 띠게 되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이 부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찰 전에는 당연히 플라스틱 막대나 털가죽은 전기적으로 중성입니다. 그런데 털가죽과 플라스틱 막대를 마찰하면 털가죽에서 플라스틱 막대로 전자가 이동합니다. 왜 이동할까요? 예, 맞습니다. 플라스틱 막대 속에 원자핵과 전자의 결합력이 털가죽 속에 들어있는 원자핵과 전자의 결합력보다 세기 때문에 털가죽에서 플라스틱 막대로 전자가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전자가 많아진, 전자를 얻은 플라스틱 막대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되고요. 마이너스 대전체가 되는 거고요. 전자를 잃어버린 털가죽은 플러스 전하로 대전하게 되는 겁니다. 마찰전기에서 전자가 한 번만 이동을 했죠. 마찰에 의해서. 마찬가지로 정전기 유도를 한번 봅시다. 이 정전기가 유도됐다라고 하는 거죠. 직접 접촉은 하지 않았는데 전기를 띠는 현상이 발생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정전기 유도의 정의를 한번 보면 대전되지 않는 물체입니다. 그 마찰시키지 않았는데요. 이 대전체를 가까이 했을 때, 대전자, 대전되지 않는 물체에 대전체를 가까이 했을 때 재전, 대전되지 않는 물체의 양쪽에 서로 다른 종류의 전하가 유도되는 현상, 이게 정전기 유도입니다. 자, 그림을 보게 되면 마이너스 대전체를 가까이 하게 되면 이, 이 대전되지 않은 물체의 전자가 서로 마이너스 전자끼리는 미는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반대편으로 이동하게 되는 거죠. 전자 이동이. 따라서 가까운 쪽에 마이너스 플러스 전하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 먼 쪽에는 마이너스 전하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같은 가까운 쪽에는 다른 종류의 전하가, 먼 쪽에는 같은 종류의 전하가 만들어지는 것이 정전기 유도입니다. 그러면 중성을 띠고 있는 물체에 플러스 대전체를 가까이 하게 되면 전자가 플러스 쪽으로 이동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플러스 대전체와 가까운 쪽은 마이너스 전하가 만들어지게 되고 먼 쪽에는 같은 종류의 전하인 플러스 전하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유의해서 봐야 될 것은 원자의 구조에서 원자핵과 전자 중에 이동할 수 있는 것은 전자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원자핵은 절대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 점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검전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검전기는 정전기 유도현상을 이용해서 물체의 대전 여부를 알아보는 기구입니다. 그러면 검전기로 물체의 대전 여부를 확인하는 원리에 대해서 살펴보면, 자, 마이너스 대전체를 가까이 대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가까이 대게 되면 이 마이너스 전하를 띠, 띠는 전자는 와는 서로 미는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전자는 한쪽 금속박 쪽으로, 금속판에서 금속박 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따라서 금속판에는 플러스 전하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 금속박에는 마이너스 전하가 생기게 되어 금속박끼리 서로 미는 힘이 작용해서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금속박이 벌어지면 전기를 띈 물체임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플러스 전하를 띈 물체를 가까이 하게 되면 이 전자가 반대로 전자가 이동하에, 예, 금속판 쪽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금속판 쪽에는 마이너스 전하가, 금속박 쪽에서는 플러스 전하가 만들어지게 돼서 따라서 서로 같은 종류의 전하가 발생했기 때문에 금속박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금속박은 플러스 전하를 금속판에 가까이 하든 마이너스 전하를 가까이 하든 일단 금속박은 같은 전하를 띠게 돼서 벌어지게 됩니다. 자, 이런 원리로 검전기를 통해서 물체의 대전 여부를 알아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